반갑습니다. 꿈 분석 심리 상담사 토정 박재훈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꿈, 꿈을 해몽하는 법 육 탄 갓난아이 다섯 살짜리가 그 상의는 노란색을 입고 하의는 벗고 있는 꿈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이것은 그 앞전에 그 우리가 그 꿈 해몽을 할 때 거미 꿈을 이야기를 했거든요.
예, 예. 예, 예.
큰 거미는 초등학교 시험 치는 그 임용고시 공부하는 과정이라면, 그 다음에 작은 거미는 유아교육학과 그 과정이라고 했는데, 아, 그때는 큰 거미가 더 크기 때문에 그 초등학교 교육학과 임용고시를 치면 일 년 만에 합격한다고 했습니다.
네네. 음.
그런데 그 사람의 꿈인데요, 연결된 꿈입니다.
음. 오.
그래서 꿈속에서 보니까 다섯 살 먹은 아이가 그 위에는 노랑 저고리를 입고 아래로는 하의를 벗고 있더랍니다.
네네. 예.
그래서 이것이 무슨 꿈이냐고 이렇게 그 물어온 내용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가지고 또 이렇게 분석을 해서 해몽을 해 드리겠습니다.
예, 예.
질문하세요.
선생님, 그러면은 다섯 살 아이는 어떻게 의미를 가지나요?
다섯 살 아이는 그 지금 몇 살에 그 학교를 다닙니까?
우리가 저 뭐야 여덟 살, 일곱 살이나 여덟 살에 학교로 가고 있죠.
여덟 살이라고 보는 게 낫죠.
그렇죠, 그렇죠.
일곱 살은 뭐 예외 그, 예, 예.
예, 예. 평균화가 예, 여덟 살이죠.
여덟 살이잖아요.
네네.
그럼 다섯 살 같으면 여덟 살에 몇 년이 부족합니까?
삼 년이 부족하죠.
삼 년이 부족하죠.
예, 예.
그럼 이분은 그 유아교육학과 시험 쳤는데 두 번 낙방했답니다.
아,
낙방했기 때문에 그러면은 그 아까 유아교육학과 낙방을 두 번 했기 때문에 그러면 아까 다섯 살 묵은 애가 그 이 년을 보태면 일곱 살 되죠.
예, 예.
일곱 살 되기 때문에 한 해만 공부 더 하면 되겠죠.
아, 아까 안 그래도 뭐 일 년만 하면은 합격하겠다고 하는데 어디에서 일 년을 찾았는가 했더니 여기에서 이제 일 년이라는 계산법이 나오네요.
예, 예. 예, 예, 그렇죠. 다섯 살이니까 삼 년을 더 해야 되는데 이 년 이미 낙방을 했기 때문에 삼 년을 채워야 된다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
예, 예, 예. 아, 그렇구나. 아, 그러면은 상의 노란색은 또 뭘 의미하시죠?
하위, 하위와 상위 중에서 상위라는 것은 그 유아교육학과는 하위라고 보고요.
네네, 네네,
그 상위라는 것은 그 초등학교 과정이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.
네네,
어, 초등학교 과정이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위에 그 노란 상의는 어린애이기 때문에 아직은 노란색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.
네네.
그래서 상의는 초등학교 임용고시 시험 그 하는 것은 괜찮다 하는 것을 나타내는 겁니다.
네네. 아, 그러니까 이제 초등학교 이렇게 어, 선생님들도 보면은 저학년을 맡는 선생님이 계시고 또 고학년 맡는 선생님이 계시고 그러거든요.
예, 그렇죠.
그런 게 이제 여기 어, 상의가 노란색이니까 우리가 병아리 옷처럼 병아리 새끼 병아리 새끼 하듯이 그래서 이제 이렇게 어, 저 초등학교 임용고시를 쳐서 이렇게 저학년 쪽으로 학 선생이 되겠다는 그런 얘기인데 그러면 이제 하의 벗은 의미는 또 어떻게 보시나요?
예, 예. 예, 예. 이 사람은 그 이제 임용고시 시험을 치는데 유아교육학과를 이 년 했다 했잖아요.
네네. 예예.
그러니까 뭐 다리가 몇 개예요?
다리가 두 개죠.
그러니까 이 년 낙방했는 거니까 그 바지가 없으니까 홀랑 벗었으니까 낙, 낙방한 거고요.
예예. 예예.
그렇기 때문에 이 년 유아교육학과 시험 치는 그것이 이 년이고 홀랑 벗었으니까 낙방이고 위에는 옷을 입었잖아요.
어, 아, 와.
옷을 입었기 때문에 그거는 초등학교 과정은 그 위에는 유아교육 그 위에 초등학생이기 때문에 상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
아, 이렇게 선생님 논리적으로 이렇게 과학적으로 참 진짜 조립을 해주시니 아유, 꿈이 진짜 심오합니다. 예, 잘 배웠습니다.
예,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내용으로서 여러분들과 또 다른 꿈 내용에 대해서 설명하기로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